안녕하세요 여러분, 헤일리입니다. 동생이 수요일에 브리즈번을 와서 수목금 브리즈번에 있다가 돌아왔어요. 원래는 이번 주 영상은 동생이랑 같이 집 구하고 폰을 개통하고 은행 열고 이런 것들을 영상으로 만들어 볼까 했었는데 제 동생이 영상을 다 가지고 있어가지고 어떻게 받을 방법이 없어요. 인터넷이 너무 느리다 보니까. 그래서 다음 주에 혹시 동생이 저희 집에 오게 되면 그때 영상을 받아서 제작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 이번 주에는 대신에 제가 동생 집을 구하면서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구해오면서 느꼈던 것들이 있어가지고 룸 쉐어를 구하는 워홀러와 유학생들을 위한 호주에서 방 구하는 방법이라는 주제로 오늘은 얘기를 해볼 거예요. 아까 전에 썸네일에서 이미 보셨다시피 저는 주의사항이랑 법적으로 중요한 것들에 대해서 조금 다룰까 하는데요. 그래서 세 가지 주제를 정했어요. 첫 번째는 호주에 도착하자마자 집을 구하는 과정, 두 번째는 집을 볼 때 주의해야 하는 사항들, 세 번째는 이사한 뒤에 해야 할 일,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두 번째랑 세 번째는 되게 중요하니까 끝까지 영상을 봐주시기를 추천합니다. 다른 영상에서는 이거를 다루지 않으셨던 것 같아서 제가 조금 더 딥하게 다뤄볼까 합니다. 그럼 첫 번째로 호주에서 집을 구하는 과정입니다. 지금은 그런 분들이 많이 없겠지만 호주에 오기도 전에 집을 먼저 계약하고 들어오시는 분들은 나는 사기를 당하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과정이 이루어지는 건지 조금 설명드릴게요. 먼저 한국에서 백패커스를 예약을 하시면 됩니다. 부킹닷컴을 이용하셔도 되는데 본인이 가고자 하는 지역에 구글맵으로 백패커스라고 영어로 치면은 여러 backpackers가 떠요. 거기 중에서 본인이 가고 싶은 위치에 있는 거를 고르신 다음에 그 해당 사이트로 직접 예약을 하셔도 됩니다. 그것도 되게 나쁘지 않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러면은 며칠을 예약을 해야 되는가가 이제 문제가 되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백패커스가 꽉 차는 경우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항상 침대 하나 이상은 비어 있는 걸로 기억하거든요. 진짜 바쁜 시즌에도요. 백패커스는 자리가 꼭 비어 있어요. 그래서 꼭 본인이 한 3박 혹은 4박 이렇게 길게 하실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고요. 일단은 1박만 예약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1박을 하신 다음에 그 하루 안에 집을 찾지 못하면 1박을 더 늘리고 또 못 찾으면 1박을 더 늘리고 이런 식으로 조금씩 늘려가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대신에 이제 연장을 하실 때는 연장하시고자 하는 날에 전날 저녁 10시까지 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물론 그 이후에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그렇게 해야지 조금 더 편하실 것 같아서요. 그리고 체크아웃이 보통 오전 10시이기 때문에 아침 일찍 일어나서 연장할 거 아니라면은 저녁에 미리 해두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연장은 카운터에 가셔서 하시면 되고요. 보통 1박은 혼성 기숙사형은 1박에 20불에서 25불 정도 하게 돼요. 다음으로는 체크인인데요. 체크인은 보통 오후 2시예요. 융통성이 있는 사람은 조금 일찍 들여보내주기도 하는데 원래 청소 시간이 오전 10시부터 오후 2시까지다 보니까 그 사이엔 청소를 하느라고 들여보내주지 않는 경우가 좀 많아요. 만약 그런 경우고 본인이 만약에 일찍 도착했다 그러면은 대기실에서 기다리셔도 되고 기다리시면서 와이파이 코드를 알아내서 거기서부터 집을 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만약에 체크인을 제 시간에 하신 경우라면 짐을 올리신 다음에 와이파이 코드를 알아내신 다음에 집을 구하시기 시작하면 돼요. 집을 찾아볼 수 있는 사이트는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Flatmate입니다. 이 사이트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왜냐면 신뢰도가 높은 것 같고 깔끔하게 잘 되어 있거든요. 근데 단점이 있다면 연락을 드렸을 때 바로 답장이 오진 않고 좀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그게 단점이라면 단점. 두 번째 웹사이트는 검트리입니다. 이미 많이 알려져 있죠. 근데 검트리의 단점이라고 하면은 집 상태가 좋지 않은 경우가 되게 많아요. 허위 사진도 많고요. 그래서 어차피 직접 가서 확인을 하셔야 돼요. 검트리의 장점이라 한다면 답변은 되게 빨리 오는 편이에요. 문자로 했을 때. 그리고 마지막으로 썬브리즈번입니다. 여기는 한인 사이트인데요. 여기는 매물은 되게 많아요. 진짜로 많은데 저는 비추합니다. 되게 급한 상황에서만 사용하시기를 바래요. 그래서 가장 신뢰도 있는 순서로 따지면은 플랫메이트, 검트리, 그리고 썬브리즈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가격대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드리면 현재 퀸즐랜드 브리즈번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보통 방을 두 명이서 나눠 쓰는 경우에는 주 140 정도가 나와요. 빌 포함해서요. 그래서 이것보다 많이 낮으면 의심을 해봐야 돼요. 뭔가 문제가 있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걸 인지하고 가셔서 직접 viewing을 하시면서 하나하나 다 체크를 해보시기를 추천하고요. 집 안에 만약에 수영장이랑 체육시설 같은 게 있으면은 조금 더 비쌀 수 있어요. 막 주 155불 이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140에서 155불 정도 왔다 갔다 할 것이다 라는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거는 어디까지나 방을 두 명이서 쉐어하는 경우에 해당되는 금액입니다. 다음으로는 문자, 전화, 이메일로 집주인이랑 연락을 하면 됩니다. 이때 본인이 거주하고 계신 백패커스의 위치랑 보러 가기로 한 집의 위치랑 거리가 얼마나 되는지 가늠을 하셔서 이동 시간을 계산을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viewing 시간이 꼬일 수가 있거든요. 그거는 되게 중요하고, 두 번째로는 본인이 연락을 한 곳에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대 하다 보니까 이 디테일들이 다 섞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본인 메모장을 준비하시고 전화번호면 전화번호, 이메일 주소면 이메일 주소 써놓고 그 옆에다가 그걸 본 사이트의 링크를 달아두신 다음에 나중에 필요할 때 다시 볼 수 있도록 해두는 것을 추천합니다. 만약에 본인이 문자를 보내야 되는데 어떻게 보내는지 잘 모르겠다, 혹은 이메일을 어떻게 보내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제가 예시를 올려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보내시면 됩니다. 참 쉽죠. 마지막으로는 마음에 드는 집이 나타날 때까지는 계속 viewing을 하시고 한 번에 집을 결정하지 마세요. 꼭 두 개 이상의 집을 보고 그 다음에 비교를 하신 다음에 결정을 하시길 추천합니다. 많이 보면 많이 볼수록 더 좋은 거예요. 아무튼 여기까지가 집을 구하는 과정이었고요. 이제 중요한 것, 집을 구할 때 주의해야 하는 사항들입니다. 첫 번째로 한 집 인원수를 체크를 하셔야 돼요. 퀸즐랜드 법에 따르면 한 집에 가족이 아닌 사람들이 살 경우에는 최대 5명까지만 살 수가 있어요. 다른 지역은 6명까지인 경우도 있으니까 그거는 본인 사는 지역, 뭐 뉴사우스웨일이면은 거기에서, 아니 빅토리아면 빅토리아, 거기에 council이 있을 거예요. 직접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5명에서 6명이 최대 인원이고요. 이게 방이 몇 개든 간에 상관없이 최대 인원수에 따라줘야 돼요. 다만 가족의 경우에는 인원수의 제약을 받지 않아요. 만약에 어머니 아버지가 사시고 자식이 4명이다. 그래도 괜찮은 거예요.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보통 5, 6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한 방 인원수예요. 이거는 최대 2명입니다. 썬브리즈번을 보시면은 한 방에 3명이 들어가는 게 되게 당연한 것처럼 되어 있거든요. 근데 그거 다 불법이에요. 만약에 한 집 인원수, 아까 말씀드린 거랑 지금 한 방 인원수를 지키지 않으면 RTA라는 기관에 신고를 할 수 있고요. 신고가 되면은 그 사람은 제가 듣기로는 2만 불의 벌금을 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엄청 많은 금액이죠. 그래서 만약에 본인이 지금 현재 인원 초과의 방에 사시는 경우라면 이 사실을 일단 인지해 두시고 부당한 대우를 받았거나 deposit을 돌려주지 않는다거나 하는 경우에는 신고를 하겠다고 얘기를 하면서 합의를 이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본인의 역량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이거는 신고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알겠죠? 아무튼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이 deposit의 보관 방법입니다. 원칙적으로는 deposit을 RTA라는 기관에 집주인이 위탁을 해야 돼요. 근데 만약에 그게 아니라 집주인이 그 돈을 가지고 있는다고 하면은 그거는 조금 나중에 갈등이 생길 수 있다는 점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이 RTA라는 기관에서 보증금을 관리해주면 집주인도 그리고 세입자도 되게 이득을 많이 봐요. 왜냐하면 집주인의 경우에는 세입자가 이상한 사람일 경우에 보증금을 정당하게 깎아낼 수 있고요. 그리고 세입자를 쫓아내고 싶을 때는 RTA를 통해서 세입자에게 경고를 주고 쫓아낼 수 있어요. 그리고 저희 입장에서도 보증금을 보호를 해주기 때문에 집주인이 그걸 먹고 튈 확률이 되게 적고요. 말도 안 되는 이유로 보증금을 떼어낼 일도 없어요. 되게 안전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RTA가 이 둘의 분쟁 조정 기관 같은 거예요. 그래서 집주인이 RTA에 보증금을 맡긴다 그러면은 신뢰도가 약간 상승을 하는 거죠. 만약에 아니다 그런다면 물론 그것도 가능을 해요. 가능은 한데 이런 경우에는 이사를 하자마자 모든 방 구석구석에 흠이 있거나 염색이 돼 있거나 모든 물건을 하나하나 사진으로 남겨야 돼요. 동영상으로 남기셔도 되고요. 그걸 남기신 다음에 이메일이나 드라이버에 저장을 해주셨다가 이사 가는 날에 집주인이 혹시나 이거 너가 했던 거지 라고 하면서 돈을 깎으려고 하면은 정당하게 그걸 보여주시면서 아니다, 이건 원래 이랬다 라고 하면서 돈을 받아낼 수 있는 장치가 되도록 하셔야 돼요. 물론 RTA가 있다고 하더라도 이 과정은 거치시는 게 좋을 거예요. 그 다음은 계약서 작성 유무입니다. 계약서를 작성하지 않으면 무조건 불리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최대한 계약서를 작성하는 곳으로 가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만약에 계약서를 작성하지 않으면 집 상태가 안 좋을 수도 있다는 얘기고요. deposit 돌려주지 않을 수 있다는 얘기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본인 물건을 집주인이 막 가져갈 수도 있고 방에 막 아무데나 들어올 수도 있고 세입자로서의 권리를 제가 주장할 수가 없게 돼요. 그러니까 계약서를 꼭 쓰는 것을 추천하고요. 물론 본인 아는 사람 집에 가서 사는 경우에는 계약서를 안 써도 될 것 같긴 해요. 왜냐하면 신뢰관계가 이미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아니고서야 꼭 작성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 최소 거주 기간을 확인하셔야 되는데 보통은 2개월에서 3개월 정도를 요구를 해요. 괜찮은 집의 경우에는. 만약에 계약서를 쓰지 않는 집이다, 아니면 다른 어떤 하자가 있는 집이면 최소 거주 기간이 2주일 수 있어요. 이렇게 2주라고 돼 있으면은 잠깐 머무는 용으로 이용하기는 좋은데 대신에 만약에 오래 살 예정이라면 그만큼 같이 사는 애들이 자주 바뀔 수 있다는 점을 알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최소 거주 기간이 2, 3개월이라고 했을 경우에는 그것보다 일찍 집을 이사가 나가게 되는 경우엔 어떤 식으로 처리가 되는지 그것도 한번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을 데리고 와서 본인 거주 기간 동안만큼 거주하게 할 것, 뭐 이런 등등의 조건이 있을 거예요. 한번 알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빌이 포함인지 아닌지를 알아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보통 140이라고 하면은 빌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와이파이는 unlimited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빌이 포함이 아닌데 140이면 비싼 집이에요. 방을 둘이서 나눠 쓰는 경우에요. 보통 빌은 얼마 정도 나오냐면 한 달에 한 사람당 25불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물론 얼마나 전기를 많이 쓰는지, 물을 많이 쓰는지, 가스를 많이 쓰는지 이런 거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질 수 있지만 보통 25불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지역에 따라 다를 수도 있어요, 또. 그 다음 deposit이 얼마인지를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보통은 2주에서 최대 3주까지의 deposit을 요구해요. 방을 쉐어하는 경우에요. 만약에 집주인이 부동산이 아니고서야 4주 정도의 deposit을 요구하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근데 만약 부동산이다 그런 기관이면은 deposit 4주로 요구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아무튼 그런 경우가 아니고서야 3주 혹은 4주 정도의 금액을 요구하는 경우에는 조금 의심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돈을 많이 깎아먹을 수도 있고, 제가 이사를 나갈 때 notice 기간이 보통 2주거든요. 나 2주 뒤에 나갈 거야 라고 말하고 자기는 이사 가면 되는데 deposit은 4주를 냈어요. 그러면은 이게 안 맞잖아요. 그러니까 2주 정도의 deposit을 내는 게 가장 이상적이라고 생각해요. 많이 내면 많이 낼수록 본인에게 불리해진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기타 등등이 있죠. 와이파이가 unlimited인지, 뜨거운 물은 잘 나오는지, 화장실 수압은 괜찮은지, 공동 사용 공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화장실이나 아니면 거실이 있는데 거기를 돌아가면서 청소를 하는 청소표 같은 게 정해져 있는지 이런 걸 꼭 확인해 보셔야지 깨끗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몇 사람당 화장실 하나를 사용을 하는지, 집주인이 혹시 집에 같이 사는지 그거를 또 체크하셔야 되고, 룸메이트랑 다른 집에 사는 친구들의 성격을 좀 가늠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본인 성격이랑 일단 맞아야 되니까요. 저는 너무 더러운 사람 싫어하는데 더러운 사람일 수 있으니까 방을 이렇게 둘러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참고로 본인이 viewing을 만약 하잖아요. 그때는 이미 청소를 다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본인이 본 그 시점이 가장 깨끗한 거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셔야 되고요. 원래 보통은 더 더러울 거예요. 그 다음은 장 보러 갈 수 있는 마켓까지의 거리, 그리고 시티까지의 접근성, 이것도 한번 고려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사 후에 하셔야 될 일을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한 건 계약서를 작성하신 경우에는 사본을 꼭 요구를 하세요. 복사본으로 받아보셔도 되고 아니면 이메일로 받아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들어오시자마자 짐을 풀기 전에 모든 방 구석구석의 사진을 다 찍으세요. 철저하게 준비하면 준비할수록 돈을 그대로 돌려받을 수 있는 확률이 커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살고 계시면서 집에 같이 살고 있는 친구가 바뀔 수 있어요. 자주 바뀌는 집도 있고 아닌 경우도 있는데, 같이 살던 애가 만약에 이사를 나가잖아요. 이사를 나간다고 한 날에는 중요한 짐들 있잖아요. 뭐 노트북이나 뭐 중요한 것들은 다 잘 숨겨놓으세요. 혹시나 모르긴 한데 그 친구가 그걸 가지고 도망갈 수도 있는 거고, 이거는 조심한다고 해서 나쁠 게 없기 때문이에요. 네 번째로 집에 만약에 문제가 생겼어요. 뭐 수도꼭지가 막 계속 샌다거나 아니면은 와이파이가 되지 않는다거나 자꾸 경고도 없이 내 방에 집주인이 자꾸 들어온다거나 이런 부당한 대우를 받는다거나 문제가 생겼는데 집주인이 제대로 그걸 고치지 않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RTA 웹사이트에 가면은 집주인한테 경고를 보낼 수 있는 폼 같은 게 있어요. 그걸 받아서 서명을 한 다음에 집주인한테 이메일 같은 걸로 보내시면 돼요. 그러면 집주인이 그걸 받고도 처리를 며칠 동안 하지 않은 경우에는 RTA에서 중재를 해줘요. 만약에 근데 이 경우에 중재가 아직 확실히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집값을 계속 내지 않고 있는다거나 그런다면 세입자의 의무를 하고 있지 않고 있는 거기 때문에 RTA에서 보장을 해주지 못해요. 그러니까 문제가 있더라도 집값은 꾸준히 계속 내고 계셔야 되고 RTA를 통해서 분쟁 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입자가 꼭 불리한 입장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본인의 권리를 잘 인지하고 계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게 있다고 막 나 영어 못하니까 못해 이렇게 하고 넘기시면 영어를 평생 못하시는 거고요. 그냥 되도 않는 영어라도 이거를 계속 시도해보시고 부딪혀 보시고 멘탈도 깨져 보시고 하셔야 영어도 느는 거라고 생각해요. 마지막으로 이사를 혹시 가게 될 수도 있어요. 그거를 항상 마음에 염두에 두시고 짐을 많이 만들지 마시는 걸 추천합니다. 사실 집은 일을 먼저 구하고 그 다음에 일에서 가까운 데 집을 구하는 게 가장 이상적이잖아요. 근데 사실상 외국에 가서 일을 구하다 보면 일이 잘 안 구해지거든요. 그래서 집을 먼저 구한 다음에 일을 찾는 경우가 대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도 일단 최소 거주기간만 지킨다면 거주기간 이후에 일터와 가까운 데로 이사 갈 수 있기 때문에 이사를 고려해 보시는 것도 되게 좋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사를 여러 번 다녀봤는데 이사를 다니면 다닐수록 삶의 질이 개선이 계속 되더라고요. 점점 영어가 늘면서 점점 좋은 환경에서 살게 돼요. 그래서 집이 마음에 안 든다고 계속 버팅기지 말고 이사하는 것도 한번 고려해보세요. 그러니까 짐을 절대 많이 늘리지 마세요. 아무튼 여기까지가 호주에서 쉐어 룸을 구하는 방법이었고요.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들은 아래 출처 남겨놓을 테니까 한번 읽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